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이게 뭐지? 기억절은 이사야 58장 13절 14절 말씀이에요 만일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하면 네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오늘의 주제는 즐거운 마음으로 안식일을 지킴으로 하나님을 경배한다 사막이란 곳은 낮에는 아주 덥고 밤에는 아주 추운 곳이랍니다. 온통 모래뿐이라서 식물도 찾아보기 어렵지요. 하물며 음식은 어떻게 써요? 사막을 여행 중인 이스라엘 백성의 식량이 거의 동일했어요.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정성으로 돌보셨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뜨거운 사막에 그늘을 만들어 주셨어요. 밤에는 장막에 불기둥을 보내주셨지요. 애굽에서 탈출시켜주시고 적군은 홍해에서 멸망시키셨어요. 그런데도 걱정을 하네요. 하나님 덕분에 애굽을 탈출한 지 6주가 되었어요. 애굽에서 가지고 나온 음식이 거의 다 떨어졌어요. 에잇, 애굽에 있을 땐 음식은 배불리 먹었었는데 말이야. 이렇게 사막을 떠돌다가 다들 굶어 죽게 생겼군, 그래! 사람들은 모세에게 불평했어요. 물론 하나님은 이들을 굶어 죽게 두실 분이 아니셨지요. 모세야, 내가 하늘에서 떡비를 내려줄 것이다. 아침마다 내려줄 테니 모두 나와 그날그날 그날 각자 한 오메씩 거두거라. 그날 거둔 것을 다음날까지 보관해서는 안 된다. 백성들이 내 말을 따르는지 시험해 볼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음날 아침 온 땅이 자잘한 흰빵 조각들로 덮여 있었어요. 사람들은 놀라서 이게 뭐지? 하고 서로 묻고 또 물었지요. 온 땅이 언 이슬로 덮인 것 같았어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떡입니다. 거두어서 오늘 먹으시오. 내일까지 보관해서는 안 됩니다. 썩어버릴 것이오. 사람들은 음식의 이름을 이게 뭐지? 라는 뜻의 만나 라고 지었답니다. 만나를 모아서 맛보았더니 꿀같이 달았어요. 만나는 모두 배불리 먹을 만큼 충분했습니다. 햇볕이 따뜻해지면 땅에 남은 만나는 녹아 없어져 버렸답니다. 어떤 사람들은 만나를 많이, 어떤 사람들은 조금 거두었어요. 얼마를 거두었든, 모두들 각자 필요한 만큼 배불리 먹었지요. 그런데, 다음 날 아침까지 보관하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은 사람도 있네요. 다음 날 아침, 남겨둔 만나에는 벌레가 득실득실했고, 썩은 냄새가 풀풀 났답니다. 여섯째 날은 달랐어요. 오늘은 다른 날보다 두 배로 많이 거두시오. 내일은 하나님의 안식일, 쉼의 날입니다. 내일 아침엔 만나가 내리지 않을 것이오. 그러니 오늘 충분히 거두어 굽거나 삶되, 내일 먹을 것도 남겨두시오. 안식일에 먹기 위해 보관하는 만나는 벌레가 생기지 않는다네요. 그런데 역시나 금요일에 두 배로 거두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답니다. 그러고는 안식일 아침에 일어나 만나를 찾으니 있을 리가 있나요? 쫄쫄 굶고 나서야 교훈을 배운 거죠. 물론, 그날 안식일 아침에도, 이후 모든 안식일 아침에도 만나는 없었답니다. 모세야, 백성들이 언제까지 내 명령을 거역할 것이냐? 만나 이야기에는 두 가지 교훈이 있어요. 첫째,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해요. 순종도 하나의 예배로서 하나님이 최선을 아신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지요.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를 위한 것이기 때문에 순종은 우리가 정말 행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만나에 대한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야 한다는 것을 배우는데까지 한참이나 걸렸습니다. 다행이죠? 그후 광야에서 40년 동안 만나를 먹고 살아야 했으니까요. 백성들은 또 하나님께 안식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배웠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안식일이 다른 날과는 다른 특별한 날이기를 원하셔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을 특별하게 지키고 만날을 거두지 않음으로 하나님께 사랑과 순종을 표현한 것이었어요. 그리고 진심으로 하나님을 경배했답니다. Created and p r Audio is post produced by Faith Toe at Studio El Piso in Singapore. The theme music is by Clayton Kinney. The audio engineer was Maurice Bailey.